이번엔 가름기의 버튼 조작부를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기계의 왼쪽 좌측을 보시면요, 전원을 켜주는 버튼이 있어요. 이걸 이렇게 딱 올리면 기계에 불이 들어오면서 이 부분 움직이죠. 자, 한번 볼게요. 네. 지금 이게 막 뺑글뺑글 도는 게 보이실 거예요. 보이시죠? 네. 이게 뭐냐면요, 칼날이 돌아가는, 돌아가는 회전 방향을 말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버튼에 전부 다 라벨링을 붙여놨는데 지금 이렇게 위에 네 개, 아래 두 개의 버튼이 있어요. 맨 왼쪽 것부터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게 지금 방금 말했던 칼날이 돌아가는 방향을 움직이는 버튼이에요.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 반대로 돌죠? 다시 한번 돌려보면 또 반대로 돌죠. 예, 시계 방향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원하는 거를, 원하는 방향을 지정을 하시면 돼요. 바로 이제 오른쪽에 있는 버튼 두 개를 설명드릴게요. 이 가운데 있는 두 개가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칼날의 속도를 올려주고 내려주고 하는 버튼입니다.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 저는 칠천으로 되어 있어요. 처음에 기계를 켜면 만까지 되어 있을 거예요. 이거를 한 번씩 누르시면, 자, 왼쪽 걸 먼저 올-, 눌러볼게요. 왼쪽 거 누르면 백씩 올라가죠, 숫자가. 오른쪽 거 눌러보면 백씩 또 내려갑니다. 자, 이거는 이제 설명이 조금 갈리는 것 같은데요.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 이 가름기를 샀을 때 설명서가 부족했기 때문에 유튜브를 많이 찾아봤거든요. 그런데 초보자분들은 속도 빠른 거 감당 안 된다고 이, 부-, 이 속도를 육천까지, 아, 육천이란다. 한 사천, 뭐 이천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제가 좀 여러 번 해다, 해 보니까 이게 저는 칠, 팔천으로 구천까지 써본, 쓰는 게 불량률이 좀 적게 나왔어요. 특히나 벨트 같은 거 이 미터 길이가 넘게 나오는 거, 이 미터 길이가 넘게 나오는 벨트, 이 미터 가까이 나오는 거, 그러니까 일 미터 이상 가는 거, 호흡이 긴, 음, 가르기 작업 같은 경우 할 때 속도가 너무 낮으니까 자꾸 밑에 원단이 갈려 들어간다거나 하는 불량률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되려 속도를 빠르게 해서 재빠르게 샤샤샥 이렇게 갈라 보니까, 어, 좀 안정적으로 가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한번 다 테스트 해보시고 나한테 맞는 속도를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초보분들이라고 무조건 빠른 속도 위험해, 이건 아닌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속도를 기본적으로 칠천에서 팔천 정도 두고 작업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두 개가 있어요. 여기 up, down이라고 상하라고 써있는데 이거 뭐냐면요, 칼날 높이에요. 칼날의 높이가 왜 필요하냐면 이 원단의 두께가 있잖아요. 원단 두께 이 가운데를 정확하게 갈라야 되는데 원단마다 되게 미묘하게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절을 해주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번 눌러볼게요.
기본적으로 오천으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마 기본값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해보니까 사천구백 언저리, 오천백 언저리가 딱 중간이 나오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자, 그래서 요게 지금 한번 누를 때마다 일씩 조절이 돼요. 이거 되게 디테일, 아니, 되게 세밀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의, 일의 높낮이에 따라서 살짝 가운데에서 비껴나가게 갈리기도 하니까 이 부분은 내가 갖고 있는 연-, 원단을 연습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이제 지금 버튼 제가 다섯 개 설명드렸죠? 자, 좌측에 맨 아래에 있는 버튼이 뭐냐면 시작 버튼이에요. 이렇게 제가 세팅했어요. 제가 한번 오천오 정도로 조절을 해볼게요. 그리고 지금 속도 같은 경우는 여기 이거 한번 보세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지금 돌고 있죠. 그래서 시작을 눌러요. 자, 시작을 누르면 자, 보이세요? 한번 보이시나요? 멈출 때 시작할 때 한번 보세요. 웃기게 칼날은 시계 방향이죠. 그래서 이거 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반대로 돌더라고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표시를 해주면 얘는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고요. 이거를 시계 방향으로 바꿔주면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요. 한번 볼게요. 자, 이 방향으로 도는 거 보이시죠? 네, 그래서 <laughs> 그거 알고 이제 본인 거 이제 테스트 해보고, 제가 다른 거는 가름기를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제 거는 일단 이 표시되는 거랑 이 칼날 도는 방향이 반대였어요. 그건 알고 작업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세팅이 되었으면 원단을 가르면 됩니다. 이번엔 가름기 이용해서 원단 가르는 거 직접 보여드릴게요. 먼저 칼날 흐르는 방향 확인하세요. 칼날의 반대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제 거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를 거고요. 원단 같은 경우는 그 반대로 집어넣는 게 좋습니다. 같은 방향으로 들어가면 이 뒤로 말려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원단 사이에 먼지들이 다 껴요. 그래서 이거를 또 빼내는 것도 엄청난 일이거든요. 그래서 반대 방향으로 넣으셔야 이 뒤쪽으로 해서 배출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제 흐를 거고요. 높이 조절할게요. 원단 두께 보시고 지금 원단이 어느 정도 눌려 있기 때문에 제가 칼날을 좀 조절을 해놨어요. 기본적으로 오천으로 되어 있었는데 사천구백칠십일로 제가 바꿔놨습니다. 이 세팅은 전원을 끄기, 끄기 전까지는 시작 버튼을 이용해서 어, 기계를 멈추고 다시 시작을 하고 할 때마다 할 때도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전원만 끄지 말고 자유롭게 조절을 해보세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시작 버튼 누르고요. 시작을 해볼게요. 처음에 스타트 할 때만 칼날이 흐르는 방향으로 좀 쓸려 들어가서 오픈이 됐으면 맨 처음에 가이드 잡아놓은 대로 원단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방금 말한 거대로 칼날 반대 방향으로, 흐르는 반대 방향으로 원단을 빼줍니다. 이렇게 볼게요. 자, 원단이 갈라졌어요. 한번 볼게요. 자, 원단 사이에 먼지 많이 안 꼈죠. 자, 요런 것들은 살짝살짝만 빼주셔도 되고요. 그 외에는 없습니다. 지금 원단 먼지는 이렇게 뒤쪽으로 해서 떨어졌어요. 요런, 요렇게, 이렇게 많이 나와요. 자, 이 원단들이, 이 먼지들은 뒤쪽으로 배출이 됐고요. 얼마나 갈라졌는지 또 볼게요. 자, 저는 반인치 갈랐거든요. 그 십오 센티미터 떨어뜨려서 T자를 놨다는 게 반인치에 맞춘 거였어요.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딱 반인치 됐죠? 일정하게 잘 갈라졌어요. 이번엔 곡선 구간도 지금 높이는 잘 맞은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지금 갈라진 상태를 보면 실들도 아랫면, 윗면 전부 다 골고루 다 없어졌고요. 가운데 잘 맞는 것 같아서 이거 세팅은 사천구백칠십일로 그대로 놓고 할게요. 다시 스타트 하고요. 이미 갈라져 있기 때문에 이제는 같은, 같은 방향으로 흐르지 않고 바로 반대 방향으로 가볼게요. 집어넣고요. 갈라진 틈새로 집어넣었으면 이번엔 곡선 부분이기 때문에 칼날 가운데 있던 요 가이드까지만 원단을 집어넣어요. 양옆에 T자에다가 맞추지 않고요. 자, 이렇게 칼날 높이만 맞춰 놓으면요. 저 지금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여유롭게 하잖아요. 이렇게 이게 가능해져요. 그 가이드까지만 원단 밀어 넣는 느낌으로 라운딩 맞춰서 갈라줍니다. 아이고, 끝에가 빠졌네요. 자, 이렇게 밀어 넣는 느낌에서 끝까지 갔어요. 자, 볼까요? 역시나 잘 갈라졌죠. 그래서 여기 이제 소소하게 쌓여있는 먼지들은 바로바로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돼요. 이 뒤쪽으로 보시면 나머지 원단 먼지들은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쪽, 이쪽 면 직선 구간, 곡선 구간 이제 잘 갈라졌습니다. 이제 다디 테이프 작업해서 본 작업 들어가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도 저처럼 높낮이 조절 잘 하셔서요. 속도를 빠르게도 했다가 천천히도 했다가 그리고 칼날이 흐르는 방향으로도 원단 빼보, 빼봤다가 반대 방향으로 빼보시고 하시면서 잘 맞추셔서 가름기 성공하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